야, 진짜 뭐냐? 영화 한 편 본 것 같다. 자, 어디 한번 가차를 돌려볼까? 음림아 미안하다. 내가 너를 위해서 재료까지 다 모아놨는데 이제 카멜리아 재료 모으러 다녀야 되겠다. 음림 나오면 또 뽑으실 거잖아요. <laughs> 내 예상을 뛰어넘는 연출과 서사. 30일 스택이니까 40일, 50일, 60일. 아이 뭐야, 데자뷰인가요? <laughs> 3알 또 똑같은 화면 보는 줄 알았어. 70일. 아! 72. 제발! 제발 와야 돼! 야!
こんな依頼、俺一人で十分だ。
아, 안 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. 56뽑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어림도 없지. 30. 아우, 고봉일 것 같다 왠지. 40. 아! 어떡해. 50. 이제 산호 끌어. 이게 정도? 이것만 하자. 여기서 나오지 않으면 끝이야. 아! 다 죽어! 아, 조졌네 이거. 자, 여러분 제가 많이 불쌍하시다 이러면 신라면 한 박스 저희 집 주소로. 와, 막타.
ずっと楽しみにしてたよ。私とあなたのゲームを。
아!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. 여기서 빨리 와줘야 돼. 근데 희망이 없어. 고봉이. 오! 이거지. 30뽑? 야, 아니 무기 이렇게 빨리 나온 게 처음인데요? 이 친구 참 불쌍한 친구구만. 또 음림도 뽑아라 이렇게 배려를 좀 해줬나 봅니다. 7천 남겼다. 7천. 카멜 뽑은 유저들 대부분 줄에 매달려서. 알고 보니까 그게 매력 포인트였어.